영국의 경제학자 존 메이너드 케인즈는 천구백삼십육 년 출간된 그의 저서 고용, 이자 및 화폐의 일반이론에서 시장을 미인투표에 비유한 바 있다. 미인투표는 모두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다 같이 맞추는 정보게임이다. 투표자는 백 장의 사진 가운데 가장 용모가 아름다운 여섯 명을 뽑는데 전체 평균 선호도에 가장 가까운 사람은 상품을 받는다. 따라서 투표자는 자신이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여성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할 여성을 선택한다. 신문에서 행해지는 미인투표 대회를 예로 든 케인스는 주식시장에서 투자자들이 행동하는 방식이 이와 유사하다 여긴다. 투자자들은 자신의 분석으로 가치 있는 주식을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할지를 예측하여 투자를 결정한다. 사람들이 특정 주식을 매수하기 시작하면 다른 투자자들도 따라 매수하게 되어 주식 가격이 급등하는 현상이 나타난다. 이는 시장의 변동성이 경제적 기본 요소보다 투자자들의 기대와 심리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보여준다. 외환시장에서도 시장 참가자들이 모두 달러 하락으로 믿으면 단기적으로 그 방향을 향하여 일제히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 물론 그 가격이 유언비어나 거짓 정보인 경우에 새로운 가격이 형성된다. 정부가 외환시장에 개입하여 어느 정도 외환 가격을 지배하기도 한다. 실제로 미국은 금리 인하로 이자 부담을 낮추고 국채를 사들여 유동성을 공급해 달러 가치를 하락시킨다. 일본 또한 엔화를 찍어내 엔화 공급을 늘려 엔화 가치를 떨어뜨린다. 한국 역시 외환시장에서 달러를 사들여 수요 증가로 달러 가치를 상승시키고 원화 가치를 낮춘 사례가 있다. 통화 당국이 거액의 자금을 움직이는 시장 참가자인 것은 분명하나 전 세계에서 거래되는 외환의 양에 비하면 미약한 존재이다. 따라서 통화 당국이라도 시장을 통제할 무소불위의 힘을 소유한 것은 아니다. 기관 투자자도 언제나 합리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은 아니기에 시장에서 미래의 일을 정확히 맞춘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시장에서 남과 다른 취향을 고집하면 손해를 보는 것은 분명하다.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아야 하기에 다른 사람들의 예측을 이해하려는 커다란 흐름을 벗어나지 않는다. 돈을 버는 것은 현실의 변화 속에서 다수의 정서를 예측하여 단기 순환과 중장기적 트렌드를 주시하는 일이다. 자신이 취합한 정보를 총동원하여 정확한 분석력과 최선의 예측력, 순간 판단력으로 자본의 이익을 극대화한다. 투자는 미래에 대한 예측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들이 어떤 예측을 할 것인지에 대한 예측에 따라 좌우된다. 케인즈는 요즘 화폐 가치로 거의 천오백만 달러의 투자 수익을 낸 바 있다.